첫 번째, 술 마시고 교수님한테 연락하기 vs 교수님과 2시간 동안 단독 면담하기.
오. <laughs> 전 교수님과 면담하겠습니다.
저도 교수님과 면담하겠습니다.
저도 면담하겠습니다.
면담이요. 차라리 면담을 할게요.
월공강 vs 금공강.
금공강.
금요일 불금!
생각해보니까 원래 즐겨야
저는 월요일 공강이 둘 다 해봤는데 금요일이 나아요.
저 공강이 없어요.
저도 없어요.
짝사랑하던 선배한테 차이기 vs 관심 없는 선배한테 고백받기.
차라리 관심 없는 분한테 고백받겠습니다.
저도요.
차이긴 싫어요.
차이는 마음이 아프기 인기남의 삶을 좀 살아볼게요.
팀플에서 버스 태워주고 A플 받기. 팀플에서 다 같이 하고 C플 받기.
음.
아 에바다.
전 제 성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A플.
저는 실제로 했습니다.
오, 저도 재수가 하기 싫기 때문에.
오. 에이플이죠 그래도. 재수강은 좀
팀플에서 나무위키 긁고 오는 팀원 vs 잠수 타는 팀원.
아 뭐.
차라리 잠수하고 이름 뺄게요.
저도 잠수분 이름 백.
저는 그래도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.
노력은 가잘하다. 연락은 보니까
복학생 선배랑 CC하기, 새내기랑 CC하기.
오.
어?
와 이거 새내기가 진짜.
어, 와 진짜 어렵겠다.
새내기가 재수 이번에서 새로 들일 수도 있잖아요.
오.
저기요.
그럼 괜찮죠? 저도 복학생.
저도 연하남이 싫어서.
누나 한 번. 영상 한 번.
안녕.